자, 이번에는요, 이분들의 요즘 무대 때문에 굉장히 화끈한 열기를 느껴볼 수 있는데요. 스테이지 파이터의 한성우 씨, 김영웅 씨, 하원준 씨, 방성현 씨, 류태영 씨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요즘 스테이지 파이터 때문에 전국이 네, 무용 열풍이 일고 있는데요. 다섯 분 조금 이렇게 붙어서 네, 함께 촬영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섯 분이 나오니까 선이 달라지죠? 자, 먼저 오른쪽부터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 네. 그리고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파이팅도 좋고 1, 다 같이 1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1, 네. <laughs> 네. 1승을 기대하는 스테이지 파이터의 다섯 분입니다. 자, 오른쪽도 봐주시겠어요? 그대로. 네, 오른쪽도. 좋습니다. 네. 이분들이 기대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도 너무나 뜨거워지는 현장인데요. 네, 다섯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스테이지 파이터의 세 분을 모시도록 할 텐데요. 최호종 씨, 강경호 씨, 김규년 씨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전방위적으로 대단한 무용수분들을 모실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은데요. 네, 세 분 먼저 자리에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팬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요. 네네. 살짝만 뒤로 와서 조금 밀착한 상태에서 네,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아, 좀 웃어주시겠어요? 네, 오늘 즐거운 날이니까. 네네네, 1승. 자, 그리고 손가락으로 1도 이렇게 같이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무용 괴물이다, 뭐 갓 무용수들이다, 정말 많은 별명들이 있는 스테이지 파이터의 세 분을 또 1승의 현장에서 네, 만나 뵙게 됩니다. 아니, 약간 배구 약간 스파이크 같은 동작 살짝 이렇게 뭐 스파이크, 토스, 리시브 다 좋거든요. 살짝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네네. 아, 지금 토스 자세를 세 분께서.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배우.
아, 참 이상한 배우들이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그 이상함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뜻이죠.
딱 한 번만 이기시면 됩니다.
할 수 있어!
1승 한다고요.